히프노스는 오늘은 진탕 마셔보자.
왜 여기 모두들 히프노스의 새로운 우승자에 대해서 얘기 중이야.
너 대단해. 히프노스의 눈을
달라고.
마셔보자고.
나도 한 잔 달라고.
다음 챔피언은 진탕 마셔보자고.
히프노스의 챔피언을 위해.
굉장히 잘. 히프노스는 오늘은 진탕 마셔보자고. 세계 최고지.
영웅을 위해 건배!
바보를 바보라고 하면 실례야.
하하하하, 괜찮나? 덕분에 오늘도 술 맛이 아주.
오늘은 진탕 마셔보자고.
훈련? 죽으라고?
아이고, 허리야. 저번에 한 번 싸웠다가 앞니가 다 날아갔지. <laughs>
굉장히 잘.
무슨 일이지? 저요? 엄마.
아, 혼자 오는 거야. 네 친구를 깜빡 아무도 없다고. 이 망할 죽정이 놈들. 자, 바다로 떠나자고.
이런 보석 눈알이 없어도 네가 누군지는 알고 있다고. 이런 보석 눈알이 없어도 네가 누군지는 알고 있다고.
자유다. 역시 나를 잊지 않아줬구나. 정말 고마워.
예, 좀 좋군. 어이쿠, 내가 밀었나? 미안하구만. <laughs> 이쪽으로 쭉 가면은 세월의 섬이다. 거기에 내 친구가 살아. 아주 재미있는 놈이지.